안녕하세요. 티큐보이입니다. 요즘 들어 한바탕 조정이 이루어지면서 주변에서 속쓰리다, 열받는다, 난리도 아닙니다. 뭐 때문에 속이 상한 걸까요? 그때 샀던 걸 후회하는 건가요? 그때 팔지 않았던 걸 후회를 한다는 건가요? 제가 속이 쓰린 여러분들께 멘탈 케어를 한번 해드려 볼 테니까 잘 한번 들어보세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각자 인생의 목표 금액이 얼마신가요? 저도 지금 일주일 정도 만에 일억이 날아갔지만요. 동요가 일도 없습니다. 왜냐면 일주일 전으로 돌아갔어도 팔지 않았을 거기 때문이에요. 오억 가지고는 제 목표에 택도 없는 금액이었거든요. 후회도 아무 때나 하는 게 아니에요. 언제 후회를 해야 하냐면요. 만약에 원래 목표가 이십억이었다고 해봅시다. 근데 그 사람이 이십억을 달성했는데도 욕심을 부려서 안 팔고 버티다가 그게 결국엔 흘러내려서 반토막이 났다. 이럴 때 후회해야 하는 거예요. 그거는 후회해도 싸죠. 후회하고 속쓰려야 하고 본인의 몫으로 감내를 해야 하는 부분인 거죠. 본인의 이십억이 되면 팔겠다라는 원칙을 어긴 거니까요. 하지만 목표는커녕 목표 근접하게 가지도 않아 놓고 단순히 계좌가 조금 까졌다고 해서 후회를 한다, 속상해한다, 이건 무가치한 잡 스트레스일 뿐입니다. 후회도 하려면 제대로 할 때 해야지 시도 때도 없이 스트레스 받을 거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그만두셔야 합니다. 근데 부자 되어야죠. 왜 여기서 포기하나요? 자본주의에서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꼭 거쳐야 하는 길을 응당 가는 것일 뿐입니다. 목표까지 평탄하게 우상향하는 거 그런 거 아니라는 거 우린 다 알잖아요. 갈 길이 멉니다. 힘들면 나보다 더 잃은 사람을 생각해 보세요. 천만 원 잃어서 속상하신가요? 그렇다면 일억 잃은 티큐보이는 나보다 열 배는 더 잃었네 라고 위안을 삼으셔도 좋습니다. 워렌 버핏은 얼마나 잃었을까요? 억 단위가 맞긴 맞나요? 마음 컨트롤을 하는 것도 기술입니다. 안 망합니다. 괜찮습니다. 일시적인 텐트럼일 뿐입니다. 꿀잠 주무세요. 지금처럼 일부 섹터, 일부 테마주만 빼고 나머지는 다 빠지는 시장에서는 장사 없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사팔사팔하면 위아래로 발라먹으려다가 위아래로 보기 좋게 얻어 터질 수 있습니다. 오롯이 받아내고 버텨서 투자 근육을 길러보세요. 언제 그랬냐는 듯이 또 올라갑니다. 박살나는 몇몇 개별주를 보다 보면 티큐가 은근히 선방하는 것 같습니다. 세 배 레버리지라고 무조건 위험한 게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수 추종 etf는 비록 레버리지라고 해도 멘탈 관리가 이래서 좋습니다. 이상 일주일 만에 일억 날린 티큐보이였습니다. 여러분은 얼마나 잃으셨나요? 덜 잃었어도 더 잃었어도 괜찮습니다. 부자로 가는 길은 결국 한 곳으로 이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편안하게 꿀잠 주무세요. 제가 투자에 있어서 잠 많이 주무시라는 게 괜히 드리는 말씀이 아닙니다. 투자는 결국 멘탈 싸움인데 그 멘탈이 숙면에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안 자고 안 먹고는 버티기 어려워요. 그럼 여러분 모두 잘 드시고 푹 주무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티큐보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